안녕하세요. 엄엄태현입니다. 이번에 높은 승률로 일 위를 달성했기 때문에 사용했던 파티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기본적으로 돌핀맨 주축으로 이루어진 파티이고 돌핀맨으로 돌파하기 어려운 상황에서는 마기라스와 타부자고가 정리를 해주는 방식으로 플레이를 진행하였습니다. 먼저 파티의 주축인 에이스 돌핀맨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노력치의 경우 스피드는 준속 버섯모를 추월할 정도로만 줬고 공격에 이백오십오를 준 다음에 나머지는 체력에 몰아주었습니다. 스킬의 경우 웨이브 태클의 데미지와 퀵턴의 대면 조작, 성공기인 제트펀치 모두 훌륭하고 강한 기술이기 때문에 뺄 수 없었고 마지막 기술은 냉동펀치와 인파이트 중에 고민하다가 인파이트가 조금 더 쓰기 편할 것 같아서 채용했습니다. 제가 기대한 것 이상으로 일을 잘해주었고 유일한 단점은 특성이 교체를 한번 해야 발동하는 조건부 특성이기 때문에 상대 포켓몬의 공격을 받아내줄 수 있는 아머까오, 토우와 함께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 포켓몬은 아머까오입니다. 무사태평한 성격에 체력 방어에만 노력치를 주었는데요. 지금 환경 특성상 물리몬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적합한 판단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마스카나 등 애매한 결정력의 물리몬들 앞에서는 대놓고 철벽을 쌓아서 바디프레스로 압박을 줄 수 있습니다. 불타입 기술을 반감하기 위해 물타입 테라스타를 선택했고 느린 유턴을 사용하기 위해 스피드 개체치는 Z로 맞췄습니다. 다음은 마기라스입니다. 아마 저만 유일하게 사용하는 포켓몬인 것 같은데요. 이게 정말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지간한 마기들은 마기라스로 돌파가 가능하기 때문이죠. 기본적으로 빠른 도발과 용의 춤으로 랭크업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모래바람으로 특수내구도 굉장히 준수하기 때문에 사용하기 무척 편했습니다. 고스트 테라스타를 사용하면 상대 포켓몬의 바디프레스를 무효로 받아낼 수도 있기 때문에 콜로솔트 또한 완막이 가능합니다. 일단 저는 마기 앞에서는 눌러앉는 걸 전제로 유지력을 높이기 위해서 먹다 남은 음식을 채용했지만 다른 아이템을 사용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기술 배치 또한 도발과 용의 춤만 고정시키고 나머지는 자유롭게 바꾸셔도 무방합니다. 다음 포켓몬은 불카모스입니다. 나비춤이 있기 때문에 내구 조정을 하는 경우도 많지만 요즘은 삼삼드레 구엘스카프 채용률이 많아 삼삼드레를 추월하고자 최속을 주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불꽃춤으로 특수공격을 올릴 수도 있기 때문에 불대문자나 다른 기술보다는 불꽃춤이 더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상대의 라우드본이나 토오를 잡아내고 불카모스 미러전을 쉽게 이기기 위해서 물 테라스탈을 사용했습니다. 토오가 저수면 나비춤을 쌓고 잡아낼 수 있기 때문에 큰 애로사항은 없었습니다. 다음은 토오입니다. 간혹 상대 파티에 워시로토무가 있을 경우 굉장히 힘들어지는데 저수 토오가 워시로토무를 완벽하게 막아주는 것을 보고 바로 채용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하마돈을 넣고 사용하였었는데 워시로토무의 예측 하이드로 펌프를 맞고 계속 쓰러지는 것을 보고는 대책을 세우기 위해 여러가지 시도를 한 결과 최종적으로 저수 토오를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토오를 채용한 건 플레이적으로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었고 제 바람대로 상대의 워시로토무를 묶거나 선출 자체를 하지 못하게 함으로써 승리를 많이 할 수 있었습니다. 토오는 이번 파티에서 승리를 안겨준 중요한 포켓몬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포켓몬은 타부자고입니다. 처음엔 나쁜 음모를 빼고 매지컬 샤인을 채용했었는데 쓸 일도 딱히 없고 나쁜 음모를 쌓지 않으면 결정력이 매우 애매해지기 때문에 나쁜 음모를 다시 채용했습니다. 풍선 덕분에 땅타입 기술을 흘리면서 후내미기도 가능하고 상대가 땅타입이 아닌 기술 하나를 사용하게 한다는 점이 매우 좋았습니다. 특성 자체도 상대 마기에 대한 저항을 위해 존재하는 특성이다 보니 마기 파일을 할 때 무척이나 좋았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 상대 악타입과 고스트타입 기술에 쉽게 막힌다는 점인데 이 또한 페어리 테라스탈로 막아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포켓몬으로 테라스탈을 하기에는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이 출시되고 많은 분들이 유입되었는데요. 앞으로도 높은 점수를 유지하면서 다양하고 재미있는 파티들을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